안녕하십니까, 최고구입니다. 2월 26일 이제 월요일, 이제 장이 조금 있으면 시작될 텐데요. 어저께 또 급등 예상 종목을 한번 골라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좀 더 좋은 종목 찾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한빛레이저입니다. 한빛레이저. 최근 들어서 여기서 상한가를 한번 쳤습니다. 상한가를 치고요. 줄을 딱 그어보니까 또 원점으로 싹 내려왔습니다. 요까지 또 내려왔어요. 오늘도 지금 예상가에서 지금 살짝 올라와 있는데 한번 아침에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빛레이저. 자, 주봉도 조금 3주 정도 빠지고 올랐고요. 지금 이제 오늘 3주째인데 제가 보기로는 이번 주는 좀 안 빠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월봉도 지금 위에 살짝 걸려 있습니다. 연봉은 지금 뭐 아직까지 안 나타나고요. 이렇게 상한가를 많이 쳤던 종목이기 때문에 유심있게 보셔야 되고요. 우선 줄을 딱 그어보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또 요동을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. 한빛레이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비스입니다. 자비스. 많이 하락했죠. 근데 재무구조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많이 조심하시고요. 우선 여기서 멈춘 것 같아요. 멈췄다가 지금 오랫동안 지금 11월 달부터 꾸준하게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. 우선 60일선을 돌파했고요. 60일선이 약간 60일선이 방향이 좀 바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최근 들어서 4일 전에 지난주에 수요일 날 한번 급등을 했습니다. 급등을 했고 이때 한 14%까지 갔네요. 다시 또 살짝 이틀 동안 눌렀습니다. 또 한번 급등 가능성 충분히 보이고요. 시간 외에서도 어저께 지난주 시간 외에서도 약간 좀 거래량이 좀 높았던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재무구조는 썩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. 절대로 많이 들어가지 마시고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단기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자비스. 이렇게 한번 두 종목 한번 아침에 골라봤습니다. 이렇게 두 개 한번 아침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